마스터와 일 급의 차이가 도대체 무엇인가? 내가 일 급만 하고 말 것인가? 이 차이가 무엇인가 궁금하실 거예요. 한국진로적성센터 홈페이지에 진로설계사라는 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자격과정 안내라고 첫 번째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차이가 적혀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 여러분의 선배님이, 이분은 이제 마스터로 활동하고 계시는데 후기, 소감 이런 것들이 영상으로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하단에 이 급, 일 급 마스터급의 커리큘럼이 나와 있으니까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활동에 있어서 차이는 무엇인가? 진로설계사 일 급 자격을 취득하시게 되면요, 옥타그노시스 검사에 칼라로 된 것, 흑백으로 된 것이 있는데요. 두 가지는 이제 가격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지면검사 해석하고 지면검사를 토대로 해서 진로설계가 가능하세요. 그런 자격이 주어집니다. 또 하나, 한국진로적성센터 홈페이지에 있는 기초진단을 가지고 해석하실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이 검사 두 개를 가지고 그 피설계자분의 성향이나 적합한 직업, 학과, 또 학습법 이런 것들까지는 일 급 취득자가 다 진로 설계를 하실 수가 있어요. 대학교 강의, 고등학교 강의나 이런 것들은 좀 어렵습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진로 설계에 대한 강연을 하고 진로 설계를 토대로 한 과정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성향 유형은 어떤 건지, 옥타그노시스 검사란 어떤 건지 설명해드리는 특강은 마스터분들만 하실 수가 있어요. 마스터분들은 진로설계사 마스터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검사를 쓰십니다. 사고력, 역량, 역량 적합 직업학과, 역량 적합 교과목, 그리고 성향 적합 교과목, 그리고 직무 진단에서 나오는 수준의 아주 최고 수준의 진로설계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스터분들은 옥타그노시스 검사 풀 버전을 가지고 분석 시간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에 바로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해주실 정도의 실력이 됩니다. 바로 현장에서 일 대일로 십 분 진로 설계도 가능한 그런 수준으로 교육 받으시고 훈련을 받게 되세요. 진로설계사 마스터는 한국진로적성센터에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같이 협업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함께 일하시는 데 있어서 서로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옥타그노시스 검사를 모든 사람들이 다 활용하시고 도움받으실 수 있도록 보급하고 홍보하는 일도 하고 계십니다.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한국진로적성센터 그 소개 페이지에 본인의 약력과 프로필 사진이 올라가서 피설계자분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저희가 홍보해 드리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일 급까지 하시고 지면검사를 많이 쓰시기는 해요. 하지만 일 급을 하시고 나서 대학교 강의, 기업 강연 이런 것들도 관심이 많고 하시고 싶고, 그리고 현장에서 진로 설계 바로바로 하고 싶고, 또는 센터를 본인이 운영하고 계시거나 기업체의 임직원을 관리하시고 계시는 관리자분들은 이 마스터급까지 대부분 하십니다. 직무 배치를 하거나 또는 학생들의 진로 지도를 할 때 신뢰를 드리고 활동하고 계세요. 그걸 원하시는 분들은 마스터급까지 수강을 하십니다. 참고로 진로설계사 일 급은 일본 분들도 계십니다. 일본에서도 진로설계사가 배출이 되고 있어요. 통역을 해서 수업을 하고요. 진로설계사가 해외로 나가서 배출이 되고 하는 것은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최초이지 싶습니다. 진로설계사 자격과정 안내에 대한 내용을 보시고요. 아, 나는 마스터까지는 좀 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이 드신다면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함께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터로 활동하시건 또는 일 급으로 활동하시건 여러분은 진로 설계에 있어서 독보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옥타그노시스 검사라는 도구의 혜택을 많이 받게 되실 거예요. 사실 검사 결과지를 들고 읽기만 하셔도 좀 전문적인 진로 설계가 가능합니다. 그 정도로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적성, 역량, 직무, 학과, 나에게 맞는 교과목의 순위까지 알 수 있는 것도 바로 이런 교육과학적인 문항 구성 덕분이고요. 이 검사를 사용하실 수 있는 진로설계사 일 급과 마스터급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자신들이 정말 잘하고 좋아하는 일을 찾아드려서 진짜 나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일에 함께 참여하셔서 그 기쁨도 보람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